주의력 부족인지 알았던 우리 아이가 소아뇌전증이라면 어떨까요? 소아기 결신 발작은 주로 4세에서 10세 사이의 어린이에게 발생하며 경련 없이 나타나는 소아뇌전증의 한 형태입니다. 일반 발작과는 다르게 의식을 잃거나 쓰러지지 않아 단순한 주의력 부족으로 오해되기 쉽습니다. 멍한 표정을 지으며 행동을 멈추고 이름을 불러도 반응이 없거나 발작 후 기억하지 못하는 증상이 있습니다. 아이가 집중력이 떨어지고 이상 행동이 반복적으로 느껴질 시에는 뇌파 검사와 호흡 유발 검사를 통해 진단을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. 소아뇌전증은 약물 치료의 반응이 좋고 조기에 발견하여 치료할 시 자연적으로 사라지는 경우도 많습니다. 하지만 소아기 결신 발작은 증상이 미묘해 주의력 문제나 ADHD로 오해되어 진단이 늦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증상이 심하면 발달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상 행동이 반복되면 가까운 소아청소년과 진료가 필요합니다.